안녕하세요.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성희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친구들끼리도 야, 기분 나쁘면 성희롱이라고 하는데 이거 성희롱이야, 너 신고할 거야, 이런 장난들 많이 하시죠. 그러나 사회에서 문제되는 성희롱의 정확한 표현은 직장 내 성희롱이 맞습니다. 법률이 명시적으로 규율하고 있는 성희롱은 직장 내 성희롱과 아동 청소년 대상 성희롱인데요. 오늘은 직장 내 성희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직장 내에서 직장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어떤 성적 굴욕감이 드는 발언을 했을 때 부하 직원은 굉장히 기분이 나쁘죠. 그리고 직장 상사다 보니까 뭐 이 새끼야? 아니면 너나 잘해 뭐 이런 말 할 수 없습니다. 직장 상사의 그러한 발언을 헌법상 보장된 표현의 자유의 영역에 속하게 하느냐 아니면 어느 정도 규제를 하느냐를 두고 규제를 해야 된다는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졌는데요. 물론 성희롱 자체가 형법상 처벌되는 행위는 절대 아닙니다. 직장 내에서 성희롱을 한 상사를 징계를 하도록 신고를 하거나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민사상 불법행위 손해배상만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직장 내 성희롱이 무엇인지는 양성평등기본법과 국가인권위원회법 그리고 고용평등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양성평등기본법만을 제가 말씀드려보자면 성희롱이란 업무, 고용, 그 밖의 관계에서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공단체의 종사자, 그리고 사용자 또는 근로자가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는 경우를 말한다라고 규정되어 있고요. 그 예로 1호에 지위를 이용하거나 업무 등과 관련하여 성적 언동 또는 성적 요구 등으로 상대방에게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행위, 그리고 2호로 상대방이 성적 언동 또는 요구에 대한 불응을 이유로 불이익을 주거나 그에 따르는 것을 조건으로 이익 공유의 의사표시를 하는 행위, 이런 경우를 들고 있습니다. 굉장히 말이 어려운데요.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상대방이 불쾌하면 성희롱이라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는데요. 법원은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어떤 행위가 성희롱으로 평가가 되려면 불법 행위가 되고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성립 여부는 당연히 객관적으로 판단되어야 하고 대법원은 성희롱의 전제 요건인 성적 언동 등이란 남녀 간의 육체적 관계나 남성 또는 여성의 신체적 특징과 관련된 육체적, 언어적, 시각적 행위로서 사회 공동체의 건전한 상식과 관행에 비춰볼 때 객관적으로도 상대방과 같은 처지에 있는 일반인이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끼게 할 수 있는 행위를 말한다. 그리고 객관적으로 상대방과 같은 처지에 있는 일반적이고도 평균적인 사람으로 하여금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행위가 아닌 이상 그 상대방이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꼈다는 이유만으로 성희롱이 성립할 수는 없다라고 굉장히 어려운 말을 들면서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보자면은 제가 일단 직장이나 직장 외에서라도 업무의 연장선에 있다거나 적어도 직장 상하 관계가 성립이 되어야 됩니다. 직장 내에서 그 상사가 밑에 부하한테 미스 채 오늘 완전 섹시한데 라면 먹고 갈래? 이런 말을 한다면 그 부하인 미스 채는 굉장히 불쾌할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직장 상사다 보니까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희롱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미스 채라는 사람이 클럽에 춤을 추러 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거기서 직장 상사는 아니고 무슨 뭐 정말 못생긴 남자가 이제 미스 채한테 와가지고 정말 오늘 예쁘시네요. 나가서 라면 함께 할래요? 이런 말을 한다면 거기서 그 미스 채는 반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 남자친구랑 같이 와서 안 됩니다. 아니면 뭐 혼자 많이 드세요. 아니면 내 스타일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받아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남자는 성희롱을 한 것이 아니라 그 표현의 자유의 영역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제 직장 내 성희롱을 이제 규제를 해놓고, 그리고 이제 고용노동부라든지 아니면 뭐 행정안전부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성희롱이 무엇인지 이런 걸 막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매년 뭐 어떤 큰 직장에서는 그렇게 뭐 이렇게 강의를 나옵니다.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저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몇 시간 이상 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교육을 하는 이유는 직장이라는 어떤 특수한 상황 속에서 그 피해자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이는 남자, 여자를 불문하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지금까지는 그 직장 상사가 남성이 많았고 그 상사가 제일 만만한 사람이 갓 신입으로 들어온 여직원분이었으니까 그런 음담패설이나 성희롱 발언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피해자가 남자 직원인 경우도 있고 가해자가 여성 상사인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의뢰인께서 상담을 하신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그 의뢰인은 여성이셨습니다. 그리고 남성 직장 상사로부터 오늘 라면 먹고 갈래? 라는 농담을 들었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너무 기분이 나빴고 성희롱인 것 같다. 직장 내 인사팀에 진정을 해도 되느냐, 이런 문의를 하셨습니다. 그 라면 먹고 갈래라는 말이 만약에 퇴근길에 뭐 일본 라면집, 유명한 라면집에서 우리 같이 식사를 하고 갈래, 이런 말 아니라는 것을 다 아실 것입니다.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라면 먹고 갈래라는 말은 이영애, 유지태가 주연으로 나온 영화 봄날은 간다에 나온 대사죠. 이영애가 썸을 타던 남성을 상대로 그 남성을 유혹하는 의미로 건넨 말입니다. 이 대사는 뭐 아직은 연인 사이가 아닌 남녀 간의 은밀한 유혹을 뜻하는 은유적 표현으로 이미 자리를 잡았습니다. 종종 쓰이죠. 근데 직장 상사로부터 그런 말을 들었다면 이는 무조건 성희롱에 해당합니다. 성희롱이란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성적 발언이나 행동을 해서 성적 굴욕감이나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행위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성적 발언이란 사회에서 그 통용되는 상식과 관행에 비추어 볼 때 객관적으로 일반적인 사람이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끼게 할 수 있는 행위를 뜻한다는 것이 대법원 판례 입장입니다. 아까 그 직장 상사가 라면 먹고 갈래라는 말을 했다면 그 말이 일단은 남녀 간의 은밀한 유혹이라는 점이죠. 그리고 라면만 먹고 가는 것이 아니라는 정도, 보통 뭐 2차로 가든지 아니면 어디를 가든지 그 정도는 사회에서 통용되는 상식이고 관행이니까 그 말은 부하 직원에 대해서 성희롱이 분명합니다.
아직까지 라면 먹고 갈래라는 말을 이유로 민사소송을 통해서 손해배상을 받은 판례라든지 아니면 그것이 무조건 성희롱에 해당한다, 그런 판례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러나 직장 내에서 그러한 해당 언행을 해가지고 징계를 받은 사례는 일부 존재합니다. 지난 과거에 한 5년 전쯤에 교육부 과장이었습니다. 교육부 과장이었던 어떤 한 가해자가 부하 여직원에게 이렇게 식사 자리에서 떡을 먹으면서 못생긴 떡이 맛있다, 너는 못생겨서 맛있겠다 라고 말하는가 하면 또 얼마 있다가는 라면 먹고 갈래가 무슨 뜻인지 아냐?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결국에 그 가해자는 지방 발령이 났고 발령 부인지에서도 경징계를 받았습니다. 정말 중징계가 아닌 경징계인 게 웃긴데요. 이처럼 만일 직장 내에서 상사나 동료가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발언을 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거부 의사를 명확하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상대방과의 관계가 불편해질 것을 좀 두려워하고 좀 걱정이 들어서 두루뭉실하게 반응을 한다면 자칫 성희롱을 용인하거나 이에 동조하는 의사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큽니다. 보통 가해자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얘도 뭐 즐겼다, 얘도 오케이 했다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어쨌든 확실한 거부 의사를 표현을 해야 됩니다. 확실히 거부를 했음에도 지속적으로 성희롱이 이어진다면 법적 다툼을 고려해야 합니다. 성희롱 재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증거인데요. 그 성희롱을 당한 날짜, 장소, 그리고 그 성희롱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내가 느꼈던 성적 수치심의 구체적인 감정을 기록을 하고 보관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내용을 그 가해자에게 보내거나 내용증명 우편으로 보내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피해를 당했다는 그 내용, 그리고 피해의 구체적인 내용을 사업주에게 신고를 하면 됩니다. 그 회사 처리 절차에 따라서 인사부서라든지 아니면 노무담당 부서에서 그런 고충을 접수를 할 텐데요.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신고 접수일로부터 10일 이내에 신고된 고충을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 밖에 민사소송을 제기를 해서 손해배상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민법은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위법행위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에 그 가해자는 그 손해를 배상해야 한다는 그런 내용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성희롱 또한 위법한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불법 행위를 이유로 한 손해배상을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 그 피해자가 가해자가 그런 피해 사실을, 그러한 피해를 끼쳤다, 즉 피해 사실이 있음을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손해 및 가해자를 안 날로부터 3년 이내, 그리고 성희롱이 있었던 날로부터 10년 내에 청구를 해야 되니까 구체적인 진행은 법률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성희롱과 관련된 얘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잘 들으셨다가 한번 자신이 처하고 있는 걸 한번 대입을 해보시고 법률 무슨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은 직장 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다들 노력을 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